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상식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생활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대장암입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대장암 환자가 많지 않았지만 최근 국내 환자 수가 꾸준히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장암, 어떤 질환이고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대장암에 대해 알려주실 서남의대 명지병원 대장항문외과 하헌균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얘기할 이 대장암, 정말 많이 들어본 질환이고요. 한국인을 위협하는 암 질환 중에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어요. 오늘 그 궁금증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나가 볼 텐데, 이 대장암 알기 전에 먼저 대장이 무엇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대장은 우리 몸의 소화관 중 제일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입으로 음식을 먹으면 식도, 위, 십이지장, 소장을 거쳐서 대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대장은 크게 맹장, 결장, 직장, 항문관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네.
이곳을 지나치면서 소화되었던 음식물은 이제 점차 수분 흡수를 거치고 응축 과정을 거쳐서 변으로 변형이 되어서 직장에서는 그 변들이 그곳에 이제 보관이 되어 있다가 우리 몸이 적절한 신호를 주게 되면 거기서 대변으로 배출을 하게 되는 그런 저장 기능까지 하는 장기입니다.
네. 우리 몸속에 있는 기관 중에서 좀 상당 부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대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소장에서 어느 정도 소화액과 반죽을 해서 영양 흡수를 하고 대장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대장에서는 우선적으로 수분 흡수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죽 같은 것들은 점점 조금 더 고형에 가까운 변 모양을 갖춰가게 됩니다.
네.
그 가운데에서 대장에서 물뿐만이 아니라 다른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영양분을 추가적으로 더 흡수를 하게 되고, 또 대장 안에는 대장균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변들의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생성되는 영양분이 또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직장에서는 이제 변주머니지요.
네.
변을 보관을 하다가 우리 몸이 그렇죠.
적절한 신호를 보내면.
변을 보고 싶다는 느낌이 오게 되면 화장실 가서 변을 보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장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게 이 대장암이겠죠. 대장암이 무엇인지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대장에 생긴 암입니다. 그래서 대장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장기이고, 암이란 것은 뭐냐 하면 우리 몸이란 것은 그냥 정해진 상태 그대로 있질 않습니다.
네. 네.
몸의 장 내부에도 장 상피세포가 있는데 상피세포는 소화를 거치거나 이런 역할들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벗겨져 나갑니다.
네.
그럼 그 안에서 새로운 세포들이 생성이 되어서 그 표면을 자꾸자꾸 덮어주고 이런 재생과 탈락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것은 정해진 몸의 그 정해진 거에 따라서 조절이 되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조절 범위를 벗어나서 계속 계속해서 증식하는 것이 암입니다. 그래서 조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증식해서 덩어리가 생기게 되고, 이런 덩어리가 더 커지게 되면 장 내부를 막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서 바깥쪽으로 장 내부로 자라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장 벽을 파고 들어가서 바깥쪽으로 퍼지면서 혈관 쪽으로 침투를 하거나 혹은 근처에 있는 림프절로 퍼지면서 다른 곳으로 전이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대장암. 이 대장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건가요?
예, 대장암의 경우는 비교적 그 발생 기전이 잘 알려진 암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선종이라는 것이 선종, 용종 중에서도 선종이라는 것이 일단 대장암에서 생기게 되면 처음에는 자그마하고 양성으로 큰 해를 주지 않습니다.
선종. 네.
그러나 점차적으로 커지면서 그 안에서 유전자 변형이 일어나고 그리고 다른 곳으로 침투할 수 있는 쪽으로 그 성격이 변하게 됩니다.
네.
점점점 커지면서 그 안에서 암세포가 생겨나게 되고 그 생겨난 암세포가 점점 자라면서 우리가 흔히 부르는 암으로 변형이 되는 것입니다.
아. 네.
이러한 선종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없지만
네. 네.
식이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어떤 영향이냐 하면 섬유질, 야채를 적게 드시는 경우에는 어떤 발암물질 같은 것이 대장 안에 노출이 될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네.
영양분 중에서도 식이섬유, 섬유질이나 야채나 이런 것을 많이 먹게 되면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대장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그런 발암물질 같은 것이 장벽에 닿는 시간을 짧게 만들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네.
그런데 그런 식이섬유를 적게 섭취를 하시고 반면에 그런 육류, 과도한 육류 섭취를 하게 되면 그런 발암물질에 의한 노출에 의해서 대장암이 발생을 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육류.
그 외에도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다른 추정되는 원인들로는 몸의 활동이 적다든지 혹은 다른 약물이라든지 아니면 염증성 장질환이라고 부르는 크론병 혹은 궤양성 대장염 등도 대장암의 원인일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아. 네.
또한 유전성 대장암도 있어서 가족 중에 직계가족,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아니면 형제간 그런 관계에서 50세 이전에 대장암이 발병한 가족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좀 더 조기 검진을, 대장 검진을 좀 더 젊은 나이에 시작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의심을 해서. 네, 알겠습니다. 대장암에 걸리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궁금해요. 환자 스스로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우선 증상이 없다고 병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대장암의 증상이 나타났다라고 한다고 하면 상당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측 대장에 대장암이 발생했다라고 한다고 하면 배를 눌러보았을 때 어떤 덩어리 같은 것이 만져진다든지 혹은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환자가 빈혈이 있다든지 아니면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느낌이 있다든지 하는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네.
왼쪽 대장에, 왼쪽 결장에 암이 생긴 경우에는
네.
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든지 혹은 소화가 잘 안 되고 헛배가 부른다든지 아니면 대변을 자주 본다던가 혹은 변이 가늘어졌다던가 대변을 봤는데도 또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이 자꾸 반복해서 든다던가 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많은 질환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합병증이죠. 암 같은 경우는 이 전이 여부가 굉장히 큰 관건인데요. 대장암은 어떤가요?
예, 대장암이라는 것은 초기에는 점막, 상피에서만 자라게 됩니다. 자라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들이 이제 기저막을 뚫고 지나가고 점막 하로 퍼지고 그 다음에는 장 근층을 침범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더 파고들게 되면은 장막을 뚫고 지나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암이 점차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깊이 파고들게 되고, 이러한 과정 중에 우리 몸 속 안에는 진물이라고 생각하면 비슷하실 것 같은데 그런 임파액이 흘러들어가는 그런 통로가 있습니다. 그런 임파액이 흘러가는 통로에도 암세포가 퍼지게 되고, 그런 통로 중간중간에는 림프절이라고 하는 초소, 예를 들면 초소 같은 것을 생각하면 될 텐데 그런 림프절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으로 암세포들이 퍼지면서 한 번씩 림프절에서 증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로 퍼지면서 증식을 하고 이런 임프절 전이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와는 다르게 림프절이 아닌 혈관 쪽으로 암세포들이 퍼지면서 혈관을 타고 다른 곳에 장기, 특히 간이나 폐 같은 곳에 가서 그곳에 있는 혈관에 암세포들이 붙어서 장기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간 혹은 폐에서 다른 종괴를 만들면서 자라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원격 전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드물긴 하지만 복막 파종이라고 해서 뱃속 전체로 다른 그냥 소장이나 대장이나 혹은 뱃속 안에 있는 대망이나 이런 쪽으로 암세포들이 쭉 좁쌀처럼 쭉 퍼지는 그런 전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쭉 전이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지금 굉장히 공포스럽기까지 <laughs> 한데요. 이렇게 대장암이 무엇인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암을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대장암의 치료 어떻게 진행되나요?
예, 대장암의 경우에는 비교적 치료 결과가 좋은 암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조기일 경우에는 수술이 없이도 그 상피 내부에만 암세포가 자라는 경우에는 수술이 없이도 내시경으로 장 점막을 떼어내어서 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그러나 그보다 조금 더 지나가서 점막 하까지 암세포가 퍼진 경우에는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서 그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유는 점막의 아주 표면에만 국한된 경우는 내시경만으로 완치가 될 수 있지만 점막 하층까지 퍼진 경우에는 대략 10% 정도에서 그 주변에 있는 림프절로의 전이가 발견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조직검사 결과를 면밀히 파악을 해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지 검토를 해보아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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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치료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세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조기 대장암의 경우는 내시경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고 수술을 하게 되면은 장 일부를 절제를 해야 됩니다. 암이 있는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그 위치로 혈액 공급을 해주고 그 정맥이 빠져나가는 그런 혈관 위치를 고려를 해서 절제 범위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예를 들어 그래서 환자들이 암 있는 부분만 절제를 하면 되지 왜 이렇게 길게 자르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암이란 거는 모래알처럼 다른 곳으로 흩어지기가 쉽습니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책상 위에 모래가 이렇게 소복히 쌓여 있다고 할 때 이 모래를 이렇게 드러내서는 모래를 100% 깨끗하게 치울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모래를 깨끗하게 드러내려 그러면 이렇게 드러내야 되거든요. 다른 암세포들을 건드리지 않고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그 환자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넓은 부분을 절제를 하게 되고 또한 그 주변 임파선으로 퍼졌는지는 눈으로만 봐서는 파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조금 넓은 부분을.
현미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주변을 이렇게 조작하는 것을 최소화하면서 한꺼번에 절제를 해줘야 합니다.
네. 아, 자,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요. 이후에 질환이 다 나으면 참 좋겠는데 완치율은 또 얼마나 될까요?
예, 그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그 장 표면에만 점막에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에는 1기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리고 주변으로 임파선 전이가 없이 장 근층까지 침범한 경우도 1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1기 대장암의 경우에는 90%, 93% 이상 완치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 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진행을 해서 근층까지 침범을 하게 되면은 2기에 해당이 되고요.
네, 2기.
예, 2기 대장암은 완치율은 78%로 조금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처에 있는 임파선들로 퍼지게 되면 그것은 3기라고 얘기를 하고 3기의 경우에 완치율은 대략 63% 정도가 됩니다.
아, 네, 네, 아,
만약에 간, 폐 등의 다른 장기로 퍼졌거나 혹은 뱃속 안에 암이 퍼졌거나 혹은 대동맥 주변에 있는 임파선으로 퍼진 경우에는 4기에 해당이 되고 이 경우에 완치율은 8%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네, 네,
그렇지만 만약에 간 한 군데만 발견이 되었는데 그 간에 있는 종양, 전이성 종양을 수술적으로 완전히 절제를 할 수 있다.
8%요. 네.
그런 경우에 완치율은 20% 혹은 높게 좋은 결과를 발표하는 그 연구 그룹에서 발표한 결과는 50%까지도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대장암에 관한 이 시청자분들의 궁금증들 살펴볼게요. 먼저 대장암으로 항암 치료 중인데 식사를 하기 힘들어하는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예, 일단은 흔히 대장암 환자들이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것 중에 고기 먹어도 돼요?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드셔도 됩니다.
아,
예, 입에 맞는 음식으로 다 드시는 것이 좋고요. 고기, 야채 골고루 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입안이 깔깔하거나 입맛이 전혀 없거나 특히나 항암 치료 중엔 그런 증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음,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약간 식욕을 돋구는 그런 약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처방을 받으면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입맛이 좋게 돼서 많은 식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네,
이런저런 음식들이 다 입맛에 맞지 않아서 드시기가 힘든 분들, 이런 경우에는 영양제, 입으로 먹는 영양제, 캔에 들어있거나 비닐에 들어있거나 이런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입맛에 맞는 것들, 그 다음에 효능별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치료 방법에 대한 건데요. 대장 절제 수술을 받게 되면 우측 대장은 절반 가까이 절제해도 큰 무리가 없는데 좌측 대장은 많이 자르면 그 기능에 이상이 온다고 들으셨대요. 그 이유가 궁금하다고 물어봐 주셨는데 어떤가요?
예, 우측 대장을 절제를 하고 나면 수술 후에 당분간 좀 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남아있는 장들의 장 점막이 점차적으로 적응을 하면서 흡수 기능이 좋아지면서 그런 증상은 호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좌결장, 왼쪽에 있는 결장 중에서도 특히 S결장과 그다음 상부 직장을 절제하는 경우에는 수술 후에 변을 자주 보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장의 기능 중에 하나가, 특히 직장의 기능 중에 하나가 변을 모아두었다가 배출하는 기능인데, 직장 일부를 절제를 하게 되면 그런 주머니 자체가 작아지게 되고 주머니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그런 기능이 약간 좀 뻣뻣해지게 됩니다.
네. 네.
그럼으로써 변을 자주 보게 되거나 혹은 변 본 후에도 또 변을 보고 싶은 느낌, 혹은 무른 변을 본다거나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대다수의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이런 증상들도 사라지게 됩니다.
네.
짧게는 몇 주 만에 증상이 사라지기도 하지만 6개월에서 혹은 길게 가면 2년까지도 그런 증상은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대부분은 증상이 좋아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대장암은 수술이 끝난 후에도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가 궁금해요. 하고 또 물어봐 주셨어요.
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암세포를 모기에 비유를 하자 그러면 이 안에 자그마한 상자가 있으면 요거 안에 모기가 들어있으면 눈으로 보고 손으로 때려잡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요런 조그만 상자 안에 모기가 들어있는 경우가 1기 암에 해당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수술로 완전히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2기가 되면 상자가 아니라 조금 더 큰 방이 되겠고 3기는 더 큰 방, 4기는 더 큰 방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이렇게 찾아가면서 구석구석 찾으면서 모기를 잡았다고 하더라도 어느 구석에 숨어있는 모기가 있을지 모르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나요? 방에다가 모기향을 피우거나 모기약을 치고 문을 닫고 나가거나 그러시죠.
네. 네.
항암 치료가 그런 효과를 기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로 완전히 모기, 항암세포를 없앴지만 어디에 혹시 숨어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나 2기보다 3기, 3기보다 4기에는 더 그런 세포들이 어딘가에 숨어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숨어있는 암세포들을 없애기 위해서 하는 치료가 수술 후 하는 보조 항암 치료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대장암의 전조 증상이 치질이나 치루의 증상과 비슷한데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 대장암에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어느 정도 진행한 경우입니다. 특히나 항문 쪽으로 출혈이 있다던가 혹은 후중감이라고 해서 변본 후에도 계속해서 변보고 싶은 느낌, 이런 증상이 치질하고 비슷할 수는 있는데요.
네.
사실상 크게 진찰을 하지 않고서 구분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대장암의 경우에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라고 한다 그러면 항문에 아주 가깝지 않은 한은 조금은 진행된 경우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 항문 쪽으로 불편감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특히 연세 드신 분들에서 그런 불편감이 있다라고 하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과 상의를 일찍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또한 국가암검진이라고 해서 이런 대장암 포함을 해서 다른 암도 국가에서 이제 특정 나이 이상으로는 검진을 해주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정말 잘 들었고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질환이든 이 빠른 발견과 치료가 중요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꼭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정기 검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시청자 퀴즈 정답 발표 시간입니다. 정답은 1번 대장암입니다. 모두 다 쉽게 맞추셨죠? 당첨자는 지금 아래로 나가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일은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는 요리들을 소개해드리는 요리보고 맛보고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저는 내일 다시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